안녕하세요. 몽몽연희입니다. 오늘 전유진 양의 반가운 소식 전합니다. 미스트롯2에서 전 국민들에게 위안과 기쁨을 선사한 트롯 천재 전유진 양이 경북 포항시 최연소 홍보대사로 위촉됐습니다. 정말 반가운 소식입니다. 전유진 양은 포항 동해중학교 2학년에 재학 중이며 2019년도 포항해변가요제에서 우승을 시작으로 지난해 MBC 연예 프로그래밍 편의 중계에서 준우승을 차지한 데 이어 최근 미스트롯2에서 매력적인 음성과 풍부한 성량과 남다른 노래 해석으로 사랑을 받았으며 특유의 감성과 끼를 겸비한 트롯 신예로 향후 대한민국의 트롯을 이끌어갈 역량을 가졌다는 전문가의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포항시는 전 국민에게 사랑받는 전유진 양을 홍보대사로 위촉함으로써 시민들에게 문화적 즐거움을 제공하는 등 여러 행사와 함께 전국적으로 포항시를 홍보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고 했습니다. 전유진 양은 포항시민들에게 비롯해 적극적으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예뻐해 주셔서 큰 힘이 됐다면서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훌륭한 트롯 가수가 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강덕 포항시장은 앞으로 대한민국 최고의 트롯 가수가 되기를 희망하고 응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네티즌은
전유진 우리나라 홍보대사 될 제목입니다. 현재 대한민국 최고의 트롯 천재입니다. 포항 홍보대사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해요.
미스트롯 진정한 찐은 전유진 양입니다. 더 나아가 대한민국의 홍보대사가 될 그날까지 화이팅! 많은 네티즌들의 축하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미스트롯보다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전유진 양 축하하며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